조그만 라이터가 금색인데 로봇으로 변해.
우와, 되게
아, 그거 장난감도 나왔는데.
심지어 바로 벗는데
담배도 안 피는데 라이터. 아, 바로 벗네.
1, 2년 지나니까 구닥다리가 되어버리더라고요.
되게 비싸졌어.
요거는 이제 요게 한 2000년도?
저는 비싸서 못 샀었는데. 2000년도 조금 지나서.
거예요. 예.
2000년 뭐
2002년, 3년 뭐 요쯤이었던 것 같아요.
네. 박수진님, 말 인형에 공기 꼭꼭 넣으면 따그닥따그닥 앞으로 가던 장난감 기억하시나요?
그 말 그 엉덩이 쪽에 그 에어 펌프 같은 게 있습니다.
펌프는 초록색.
아, 그렇지.
네, 펌프는 초록색.
아, 그거 아직도 있어요.
아, 맞아요. 요즘도 있어요.
아직도 있어요.
가끔 예능 프로그램에 요즘도 레트로한 감성으로 나옵니다.
네. 이거 슉슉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이게 앞으로 이렇게 가는 거. 아, 옛날에도 있었던 거구나.
네.
안홍주님, 고등학생 때
라면서 이야기.
시지요 지금.
네, 지금 경찰서에
아, 이
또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사연을 들으면 글쎄 이제 자기 종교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이제 부딪히는 것은 굉장히 서로가 그게 부끄러운 거예요.
네. 네. 네.
네, 부끄러운 거고. 이제 그래도 이제 불자님들이 이제 우리 불자님들 이제 이러면 아 그냥 하지 말자 하라고 사실 그 문제는 좀 이제 오히려 뭐 믿음이라는 문제는 이제 어떤 옳고 그름의 문제는 갈 수가 없다 보니까 또 그러다 우리 불자님 너무 표현을 안 하니까 예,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아, 난 이제 내가 경전에서 이런 말이 있어 라고 또 해줄 수도 있고 사실 근데 우리가 가장 쓰는 많은 말 중에 불교 나오는 말도 많아 사실.
네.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이야기하면 근데 불교는 이런 거야 라고도 좀 해주셨으면. 왜냐면 우리가 아 그래 부딪히지 말자 라고만 생각하지 하다 보면 정작 이제 내 종교에 내가 가진 종교에 대해서 존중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표현을 안 하니까 상대에서는 또 그냥 아, 저 사람은 믿음이 뭐 자기 종교에 믿음이 별로 없는 사람이구나. 그럼 내가 또 어떻게 이야기해볼까 할 수도 있는 것이니 저는 이제 자기 종교 표현이 있으면 하고 단지 논쟁이라는 것은 믿음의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어리석은 거니까. 자, 각자 오히려 그게 거기서 얼굴 붉히고 앉아 있으면 굉장히 또 그게 또 부끄러운 모습이잖아요.
네.
그러나 표현을 하셨으면 좋겠다. 표현하시고 또 어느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들었던 부처님 말씀 중에 이런 것이 있다라고 하면 말 꺼낼 수 있을 만큼 제발 경전도 좀 보시기를. 예, 이제 그런 것을 어머님이 절에 다니신다면서 내가 불자는 아닙니다. 어머님 종교가 내가 그냥 어머님 절에 가시는 걸 좋아한다고 해서 나는 한 번도 절을 안 가면 그게 불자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건지에 대한 생각을 갖는 거거든요. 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한 번은 어머님과 함께 그래도 불자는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사찰에 가셔서 이제 또 공부도 좀 하고 요즘 얼마나 기회가 많습니까? 저도 지금 불교방송처럼 차를 타고 다니시면서도 늘 들어서 공부할 수 있고 한 이런 기회들을 마다하지 마시고 하면서 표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구리님께서 이웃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자기 종교 찾아서 갈 때 우리 불자들 특히 일요일마다 어디를 가면 좋을까 고민이 됩니다라고 어플리케이션에 남겨놓으셨거든요. 이걸 보시자마자 다른 불자들.
때문에 그쪽으로 꼭 찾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요. 이거 보세요. 많이 하죠. 네, 왜냐면 이제 현대 태풍 때문에 이제 사실 오늘 초하루예요.
네.
오늘 평일이잖아요.
네.
법회 10시에 합니다. 못 오죠. 그러면 그 차에서 우리는 뭐 다 직장을 뭐 은퇴하셨거나 이런 스님을 위해서 가지고 사찰 너무 많이 그리고 꼭 그날 음력으로 비중이 제일 요즘은 일요일이라고 하는 기점 속에서 법회를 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만 관심 가져보시면 충분히 아마 주위에도 찾을 수 있는 사찰이 주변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일요법회하는 곳 정말 많습니다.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청취자 한 분께서요. 제가 이번에 성도대회를 맞아서 자비도량 참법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무릎이 아파서 절을 잘 못해요. 앉아서 반주하면서 기도해야 할지 있습니까?
자비량 참법은 아마 그 근대에 있는 아주 오래된 자비량 참법은 우리가 이제 경전에 표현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부처님은 여러 가지 경전을 통해서 그 수행을 통해서 참회를 통해서 참회, 진정한 참회라는 걸 통해서 얻어지는 자비심, 자비심을 그 진정한 그 자비심을 통해서 또 그 진정한 참회가 나온다는 것은 내가 그 잘못에 대한 난 이런 거 잘못했어요 라고 하는 것이 개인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에 대한 참회를 통해서 반디 자비량 참법을 보면 굉장히 많은 발언이 있습니다. 사실은 거의 매번이 대상, 또 과거의 부모님, 그리고 또 스승님, 또 현재 부모, 미래까지, 그리고 또 뭐 만난 적 없지만 지금 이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아픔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 스스로 참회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자기가 생각했어요.
예.
그 참회를 통해서 자비심을 자비심을 일으켜서 스스로 세상 모두 중생 함께 보듬어 주는 마음이 핵심입니다. 자, 그것을 독경하고 독경을 하면서 많은 부처님께 맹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맹세 표현이 지신기명, 지심, 지극한 마음, 나무, 자, 나무, 지신기명. 큰 자, 오체투지라고 하는 것을 표현했을 때 방금 제가 무슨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무릎이 아픕니다. 수술을 하죠. 그러면 스님께 눈이 오는 부분에 나올 때는 반배하셔야 됩니다. 반배하시면서 핵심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통해 그 마음을 일으키고자 하는 것이지 다리가 불편하신 반.